그 사실 송승헌 씨가 제가 이제 데뷔작을 한 십일 년 전에 처음 같이 했었는데 그때 송승헌 씨와 그때 저와 십일 년 후에 송승헌 씨와 제가 서로 조금 서로 상황들이 조금 많이 틀려졌었고요. 그리고 사실 그때 십일 년 전에도 어떤 열의가 굉장히 많은 배우였고, 어, 그 열의를 정말 십일 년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저희 무적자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 영화는 사실 처음부터 우리 그 송승헌 씨를 어떤, 어, 영춘이 역할에 생각을 했던 것보다는 송승헌 씨가, 어, 정말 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어, 감독님이랑 어떤 작품이라도 같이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본인이 굉장히 적은 분량이 나오는 역할을 하기로 원했었는데 영화에서 제일 비중이 적은 게 사실 영춘이 역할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 그 김해곤 감독은 저, 어, 저랑 뭐 사실 그 파이란 때부터 같이 시나리오도 같이 썼었고, 어, 이번 영화에도 어떤 시나리오 작업에 참여를 했었고, 그리고 뭐 저랑 뭐 가장 절친한 친구이기도 한데, 어, 사실 그 이번에 그냥 시나리오의 어떤 각색 작업만 참여를 하고, 어, 배우로는 절대 안 쓰려고 했는데, 우리 그 송승헌 씨가 그 같이 숙명을 하면서 어떤 감독과 배우로서 만나고, 정사장 역의 김해곤 씨가 제일 잘 맞을 것 같다, 김해곤 감독이 같이 해보자 해갖고 저도 선뜻 김해곤 감독을 그 정사장 역에 캐스팅을 했는데, 어, 정말 그 송승헌 씨가 예상한 것처럼 제가 한 것보다 기대 이상으로 훨씬 더 좋은 연기를 우리 김해곤 씨가 해준 것 같습니다. 어, 그 이게 사실 그 맨 처음에는 저희가 그, 음, 처음부터 의도된 바대로 어떤 영웅본색의 어떤 주제가를 쓰려고 했던 거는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편집 과정에서 어떤 느낌을 보기 위해서 시작을 했다가, 저희 애초에 이 영화가 어차피 리메이크 영화면은 그 리메이크라는 거를 좀 더 어떤 확실하게 어떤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게, 어, 어떤 영웅본색이라는 음악을 통해서 그 음악이 결국은 어떤, 어, 저희 영화의 어떤 혁이랑 영춘이랑 어떤 우정과 어떤 의리 쪽에 맺혀져 있을 때만 그 음악이 두 번 정도 흐르는데, 그 음악이, 어, 정서적으로 꽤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그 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어떤 영웅본색 일 편에 나오는 어떤 당현정이라는 어떤 장국, 장국영 불렀던 그 노래는 너무 이게 좀 약간 홍콩스러운, 좀 약간 중국스러운 풍이 있어갖고 그 음악은 좀 배제를 하고, 어, 영웅본색 이 편에 나온 음악을 제가 사용한 것 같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송승헌이라는 배우를 얘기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 소위 뭐 가을 동화, 또 예전에 그대 그리우나 뭐 여름향기에서 이렇게 조금은 부드럽고 또 자상한 그런 이미지를 많이 말씀을 해주신 게 사실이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음, 남자 배우로서 조금은 색깔을 바꿔보고 싶은 이미지를 또 해보고 싶었던 남성, 남자 냄새가 나는, 개인적으로 남자 배우는 좀 남자, 남자 냄새가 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래서 어, 서른이 넘어가면서 제대 이후에 숙명, 뭐 에덴의 동쪽, 이번 무적자까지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팬들은 무적자를 제가 처음에 택했을 때 아, 이번에 또 조직이냐 <laughs> 또 이런 말씀, 원망 섞인 말도 얘기 듣곤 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뭐 워낙에 좀 변화를 주고 싶었던 생각도 많고 또 좀 더 거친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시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에, 저도 이 시, 무적자 시나리오를 처음 읽어봤을 때, 음, 사실 저희들이 세대가 좀 비슷하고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는 친구들이어서 어, 남자 배우가 삼십이 넘어가면서는 약간 좀 연기 냄새를 풍길 수 있는, 배우의 냄새를 풍길 수 있는 역할을 사실 쳐다보는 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조한선 씨가 맡았던 태민 역할에 굉장히 눈이 갔었고요. 어, 지금 영화를 봤지만서 굉장히 뭐 한선 씨와 굉장히 큰 변화를 느낄 수도 있었, 있었고, 만약에 제가 했다면 저는 조금, 어, 한선 씨가 굉장히 좀 날카롭게 표현했다면 저는 오히려 더 능글맞게 해서 더 나쁜 놈으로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 뭐 내 캐릭터가 워낙에 다 개성이 강하고 각자 맡은 캐릭터를 너무나 다들 훌륭하게 했기 때문에 뭐 제가 감히 나, 누구 캐릭터를 더 잘하겠다, 뭐 더 그래도 부럽다, 뭐 굳이 얘기하자면 저도 진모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한선이가 너무나 그런 어, 악역 태민 역할을 정말 얄밉게 어쩔 땐 정말 패 죽이고 싶을 정도로 잘해줬기 때문에 어, 한선이 역할이 눈에 많이 띄었던 것 같고요. 또 물론 그보다 제 개인적으로는 제 역할도 저는 굉장히 더 애착이 갑니다. 예.
행복한 새끼.
뭐, 저 역시 뭐, 아, 악역에 대한 욕심이 다 남자 배우들이 있으니까 또 혼자서 세 명을 상대해야 되는 그런 좀 강력한 또 캐릭터고, 그래서 태민이 역할도 욕심이 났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는 글쎄요, 이렇게 오래간만에 좀 이렇게 가슴 뜨거워지고 남자들의 그, 어, 뭐라 그럴까, 뜨거운 우정, 형제애를 그린 영화이기 때문에 추석하고 시즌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좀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
예, 다들 제 역할을. 전 제 역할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다른 역할 하라고 하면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 영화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는 제 역할이 좋습니다.
어, 아무래도 뭐 액션 장면에서 저희가 총을 다뤘어야 됐기 때문에 어, 배우들 다 총 사격장에서 연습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어, 총 분리하는 장면에서 총을 이제 실제 총이지만 허가받고 어, 며칠 동안 이렇게 집에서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손에 익숙할 수 있게 연습도 많이 했고요. 음, 그리고 보시면은 저는 좀 나중에는 또 굉장히 큰 총도 사용을 하는데 보기보다는 굉장히 무겁고 그래서 정말로 어깨가 촬영하고 나면 밤에 어깨가 정말로 아플 정도로 어, 하지만 굉장히 통쾌했던 영화 촬영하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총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뭐 촬영하기 전에 우선 뭐 실탄 사격장에서 사격 연습을 하면서 총을 쏘게 되면 그 총 소리와 함께 눈을 깜빡이면 배우들은 사실 그림이 안 난다고 해서 눈 뜨고 쏘라고 그래서 연습 많이 했었고요. 또 실제 촬영할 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총 한 발 쏠 때 여기 제작비가 <laughs> 사실 그 공포탄 한 발에 만 원씩 해갖고 연습은 그렇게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장난감 총으로 연습을 많이 하다가 슛 들어갈 때 신나게 한번 쏴봤었죠. 예, 그렇습니다.
돼요. 네. 그러면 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봐주세요.
저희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